옆에 있는 학생이 없고 전공의가 없기 때문에 가르칠 학생이 없기 때문에 교수직을 사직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전혀 환자의 곁을 떠난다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정부는 환자를 볼모로 해서 의사들이, 교수들이 의료, 버-, 환자를 벗어나기 때문에 의료개혁의 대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의사들은 환자를 전혀 떠날 수가 없습니다. 떠나서도 안 되고요. 이런 상황에서 교수직을 벗어난다고 그러면 정부는 정말 달라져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달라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똑같은 상황인 것입니다. 지금 정부는 고집을 내세우면서 이천 명을 주장을 했습니다. 교수님, 전공의들이 아무리 주장을 해도 받아들이지 않았죠. 이런 상황, 그리고 똑같이 얘기하는 건 밥그릇 싸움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의 실패의 사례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서남대 의대, 거기 정원이 오십 명이었습니다. 딸랑 오십 명입니다. 이천 명이 아니라 오십 명입니다. 이 서남대 의대가 생긴 것이 여러분 팔팔 올림픽 아실 겁니다. 올림픽이 끝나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남원에 만들어졌습니다. 남원에 만들어지면서 이 병원엔 부속병원이 없어요. 그래서 의사들은 교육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된다고 반대를 했지만 정부는 지방에 대한 의료를 살려야 한다. 그리고 옆에 있는 다른 공공병원에 가서 배우면 된다고 해서 계속 유지를 하고 의사들은 이십 년 동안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딸랑 오십 명 있는 학교가 서남대 의대가 이천십팔 년 이십 년이 지난 후 폐교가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천 명 만든다 그러면 그런 의과대학이 스물네 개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의과대학이 만들어지면은 지금 정부는 여기에 대해서 정책적으로 재정적으로 도움을 많이 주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선거 끝나면 이게 통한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이런 서남대 의대가 스물네 개가 만들어지고 이십 년 후에는 똑같은 그런 과정을 거치고 똑같이 폐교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런 유사 서남대에 대해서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 국민들한테 여쭙습니다. 이제는 달라지고 의사들이 밥그릇 싸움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사 서남대 의대가 만들어지게 되면은 경무, 결국 국민의 피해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선거로 정말 이번에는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은 심판을 해야 될 것입니다. 아집과 국민에 대한 불통이 가지고 있는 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심판을 해야 됩니다. 의료 붕괴에 대해서는 이 선거 때문에 시작한 일입니다. 지금 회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오로지 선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지금 얘기했듯이 단지 서남대 의대도 지금 이십 년 만에 폐교, 이십 년이라고 폐교가 됐는데 오십 명도 유지 못했는데 지금 이천 명을 만든다고요. 이런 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심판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정말 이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는 여러분들의 의료 환경이 제대로 되지가 않을 것입니다. 이런 환경 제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국민 여러분들이 이제는 나서서 이 선거에 심판을 해야 될 것입니다. 정책의 실패에 대해서 여당도 야당도 제대로 심판을 하는 국민들이 앞으로 나와야지만 이 정책이 선거 전에 바뀔 것, 바뀔 것이라고 저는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구호 외치겠습니다. 어, 구호는 의료붕괴 정부 정책 총선으로 심판하자 하면 심판하자 세 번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규홍 박민세를 파면하라, 박민세를 파면하라 세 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료붕괴 정부 정책 총선으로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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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하자. 조규홍 박민세를 파면하자, 박민세를 파면하라, 박민세를 파면하라, 박민세를 파면하라. 감사합니다.